믿음대로 될지어다라는 제목으로 한인구조단 대표이신 권태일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나오실 때 다 함께 환영의 박수로 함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제목을 믿음대로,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는 제목입니다.
아멘.
오늘 마태복음 팔 장 말씀에서 팔 장 오 절부터 오늘 십삼 절까지 쭉 연결되어져 있는 말씀은 예수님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그곳에서 들어가서 백부장을 만납니다. 이 가버나움이라는 것은, 어, 헬라어로 카파르나움이라는 곳인데 위로하는 곳이다 하는 뜻입니다. 위로하는 곳이다. 아, 그곳에서, 어, 정말 중풍병자가 위로함을 받아서, 어, 괴로움을 받던 하인 중에, 백부장의 하인 중에서 너무나, 아, 중풍으로 고생을 했는데 바로, 어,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큰 위로, 제일 좋은 위로가 뭡니까? 중풍병자가 위로받는 것은 중풍병이 낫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위로가, 아, 넘쳐서 치료받는 대목이 바로 오늘, 어, 나옵니다.
아멘.
그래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자체가, 아, 믿음대로 된다.
아멘.
교회에서 또 찬양을 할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를 할 때 굉장히 그 아주 언어가 굉장히 이슈가 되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사망과 생명, 변화되는 것도 완전히 변화되었다.
아멘.
또 홍해 바다를, 바닷물을 갈랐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 이런 극한 언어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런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 이 성경 말씀이 성경을 그대로 이루는 것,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고 그 과정과 여정이고 믿음 생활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도 믿음 생활을 제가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다닐 때는 천주교를 다니다가 군대 가기 전까지만 해도 천주교를 우리 형님을 따라서 왔다 갔다 했는데, 에, 그때부터 믿음 생활로 치면 굉장히 육십 년을 넘게 믿음 생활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 저만이 아니라 우리 선대에, 우리 앞으로 후대에도 마찬가지겠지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데 굉장히 숙제 중에 숙제요, 난제 중에 난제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선포된 이 말씀이 현장에 적용이 되는 것. 이게 참 쉽지 않고 이것을 잘하는 사람을 가지고 우리는 저 사람 믿음 좋다.
아멘.
또 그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 실제 살아계신 모습을 보여줄 때 그 사람은 정말 능력자다. 이런 표현을 우리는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운동력이 있다. 좌우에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다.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굉장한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현장에, 현실에 이루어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명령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명령을 언제 한지 아십니까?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서 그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리고 그 사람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십팔 절 말씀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정복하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놓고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고 충만해야 되고 정복해야 되고 다스리는 이 다섯 가지 명령을 우리는 잘 하고 있는지 내 믿음을 점검하는 데는 요 다섯 가지 가지고 자기를 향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내 믿음의 현주소가 어디쯤이구나, 내 믿음의 그릇이 얼마만큼이구나, 이것을 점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결국은 이 하나님의 이루신 명령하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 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명령한 그 말씀을 어떻게 이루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육십육 권의 말씀을 다 이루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말씀을 이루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은 혼자 태어나고 싶어 탄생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모르신 것처럼 말씀하시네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탄생하셨어요. 예수님 복음을 왜 전했어요? 구약의 말씀을 그대로 현장에 구약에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던 그냥 외식적으로 예배드리던 그들을 자기 몸으로 이루어내기 위해서, 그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아멘.
그래서 저는 성경 말씀 중에서 가장 제 마음속에 삶 속에서 실행하고 싶고 실천하고 싶고, 지난날에 그랬는데 이제 와서 보니 이제 와서 보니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합니다.
아멘.
말씀을 이루려 하십니다. 이 말씀이 한 곳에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응하게 하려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육 절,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절, 아멘 안 하면 계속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요한복음 십팔 장 구 절 계속 나와요. 할렐루야.
아멘.
그 무엇입니까? 말씀을 이루려 하십니다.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이 말씀을 너무나 귀하게 보배롭게 해야 돼요.
아멘.
이것을 말씀을 사용하지 못하고 말씀이 무기가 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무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검정에 있는 할머니 한 분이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쭉 이렇게 물이 줄줄줄 내려오는데 다들 전쟁통에 다 집이 다 무너지고 해가지고 그곳에 천막, 미군들이 버리고 간 에이텐트를, 허름한 에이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사는데 그게 에, 빨래를 하면서 천당문 들어갈 때에 우리 주님 넘버원 넘버원, 천당문 들어갈 때에 우리 주님 넘버원 넘버원,
아멘.
아, 이렇게 하니까 심방을 가던 청량리의 한 목사님이 권사님들하고 이렇게 쭉 내려간대. 아니 저 멀리서 그렇게 청아하게 들리는 거예요. 아주 졸졸졸졸졸 물이 내려오는데 천당문 들어갈 때에 우리 주님 넘버원 넘버원. 야, 그 뭐 저렇게 좋아서 하나. 그래서 내려가서 보니까 권사님이 허름하게 옷을 입고 혼자 빨래를 헹구면서 우리 주님 넘버원 넘버원. 아니 할머니 도대체 혼자서 이게 아무도 없는데 여기서 뭐 그렇게 우리 주님 넘버원이요? 물었더니만은 그 할머니가 하는 말이 이빨은 다 빠져가지고 한막상해 하면서 얘기를 쭉 하는데 들어보니까 끊어진 빨래줄이야. 새끼줄로 해가지고 빨래를 들어놨는데 이게 끊어진 거야. 끊어진 빨래줄이야. 이으면 되고 떨어진 빨래야 다시 헹구면 되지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으니 우리 주님 넘버원 넘버원. 할렐루야.
아멘.
이야, 이 정말 이 할머니가 보통 할머니가 아니구나. 보통 할머니가 아니구나. 할머니가 목소리가 어쩜 그렇게 좋습니까? 노래 한곡 불러보시오. 아주 밝고 막 행동이 아주 활기차 보이고 밝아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 양반이 또 오더만 오막살이 집에서도 항상 기뻐 찬송하며 사는 과부야. 어찌하여 이 집에는 평안함이 넘치는가. 자세히 들으소. 예수는 나에게 모든 것 되셨네. 예수는
아멘.
나에게 모든 것 되셨네.
아멘.
음침한 거 병 속에서도 이게 나이가 이제 팔십이 다 됐으니까 이제 팔다리가 아파. 항상 기뻐 찬송하며 사는 과부야. 야, 이 할머니가 보통 할머니가 아니에요. 아, 그래가지고 막 그냥 심방을 가다가 권사님들하고 목사님들하고 앉아가지고 이제는 찬양 듣게 됐어요. 아, 그러더니만은 할머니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됐느냐. 그러더니만은 그 할머니가 그 안으로 들어가더니만 그러만 찬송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텐트 속에서 가지고 나오더니 이 찬송을 듣고 인생은 우주 속에 인생이요 우주는 성경 속에 우주로다. 내 손에 든 성경에 이 오묘한 참이치를 알고서 있느냐.
주여.
참으로 깨달은, 참으로 깨달은 자에게만, 자에게만 영원한 영원한
아멘.
아멘.
산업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 할머니가 이게 보통 할머니가 아니에요.
네.
인생은 우주 속의 인생이요, 우주는 성경 속의 우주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영원한 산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할 때 뭐 합니까? 장사합니다. 좀 크면은 기업합니다. 좀 크면은 사업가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영원한 산업이야.
아멘.
산업단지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산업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이러니까 그 할머니의 그 모습은 이 마음이 얼마나 막 흥분이 되고 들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생명의 말씀으로 내 삶에 그냥 조그만 정도 어, 필요할 때 퀵서비스로 오는 것이 아니고 뭐 치킨 와가지고 한번 먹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영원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어날 때든지 걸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늘 이 말씀을 손목에도 메고 미간에도 붙이고 할렐루야. 이 말씀을 그렇게 말씀이 나 삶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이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앞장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이 믿음 생활에 지금 참 그 약 육십여 년을 하는 중에 이 말씀을 이루고 말씀을 응하는 이 시간이야말로 가장 확실하고도 현명하고 분명하고도 선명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가? 오늘의 봉독한 말씀에도 백부장이 있는데 하인이 너무나 집에서 누워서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럴 때 백부장이 대답합니다. 주여, 예수님을 만났죠. 내 집에 오는 것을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내 하인이 병들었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그럼 가보자 하고 직접 예수님 가려고 하니까 안 오셔도 됩니다. 말씀만 해도 됩니다. 이야, 놀라운 믿음이죠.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바로 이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그래, 하나님께 하십니다 하고 갖다 밀어 넣어버리지 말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행하겠습니다.
아멘.
말씀대로 행할 테니까. 그래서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갈 수 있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절대 순종이 따라서 전제가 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즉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적도 체험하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적이고 하나님 생각할 때는 상식이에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러한 기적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 하인이 즉시 나았는데 어떻게 해서 된 것입니까? 어떻게 치료가 된 것입니까? 바로 오늘 봉독한 말씀대로 가라. 네 믿음, 네가 믿은 그대로 될 것이다.
아멘.
참 은혜가 되죠. 저는 권태일 목사가 설교가 은혜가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는 대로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칠천 치유 집회라고 해서 어, 목요일마다 새벽, 어, 저, 이 목요 치유 집회를 여기서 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어, 이제 보육원을 제가 설립을 했는데, 보육원을 설립하니까 이 교회하고 보육원하고 같이 못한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어, 오게 됐고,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에, 말씀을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수밖에 없어서 설교 안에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 상상도 할 수 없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큰 은혜를 주셔서 이 말씀의 성경 구절 한 가지만 기억하라 그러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밖에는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어, 이 말씀에 은혜를 주었어요.
아멘. 아멘.
그러다가 보니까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정복한 이 세상을, 어, 의지하게 되다 보니까, 어, 삼십칠 년 전에 여기 가까운데 일신동이라고 있는데 그곳에서 제가, 어, 이 갈 곳 없는 노인, 장애인, 고아 이런 분들과 같이 지내게 됐어요. 그 설명을 다 하려면 별도의 시간이 필요할 정도로 좀 길어요. 길기 때문에 짧게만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갈 곳 없는 노인, 장애인 이런 분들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그냥 뭐 이렇게 돈만 주고 이렇게 주고, 어, 집에 오고 이러지 않고, 그리고 보통 이제 이렇게 줄 때는, 어, 전해줄 때는 국하고 밥하고 퍼주고 난 다음에 주고 난 사람들은 저쪽 가서 부표 먹고 이러지 않고, 아, 그래가지고 뭐 열심히 그 사람들 같이 아예 살았어요. 같이 그냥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이고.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아침도 하고 점심도 하고 저녁도 하고, 또 자고 나면 또 아침도 하고 점심도 하고 저녁도 하고, 또 자고 나면 또 아침하고 점심하고 저녁하고, 이 아멘 하는 거 계속 해야 돼요.
아멘.
아침도 하고 점심도 하고 저녁도 하고 계속.
아멘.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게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 지금까지 삼십칠 년을 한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아멘.
그러다 보니까 막 집사람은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지금 이게 참 힘들게, 어? 하나님께서 그래도 잘 이겨내게 해주시고 지금까지 옵니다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냐면은 대체적으로 자기 문제 자기가 해결할 수 있는 분들은 거의 다 혼자 있으려고 해요. 그리고 갈 곳 없는 여러 사람들하고 같이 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사람들만 같이 살게 되다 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주여.
자기 대소변을 못 가리는 문제, 자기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하는 문제, 자기 거동도 제대로 못하는 문제, 이런 게 다 있는 그들과 함께 같이 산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주여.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됐는데, 그래서 그전에는 막 다 같이 오십 명, 백 명씩 같이 살았어요. 같이 살다가 이제는 제도가, 우리나라에서 제도가 자꾸 자꾸 바뀌면서 이제는 그전에는 미인가 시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네.
미인가 시설이라는 것이 많았는데 이제는 인가를 내지 않으면 안 돼요. 나라가 자꾸 발전하니까. 예, 국민소득이 뭐 오천 불에서 만 불, 이만 불, 삼만 불 이렇게 올라가니까 전부 이제 나라 국가 정책에 따라서 해야 되니까. 그래서 장애 되신 분들은 따로 떼서 저 남동구의 부솔신이라는 장애인 시설, 중증 장애인 시설, 또 이제 이렇게 아이들은, 어, 아이들은 보육원, 옛날에 고아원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육원, 여기에서 여기 가까운데 보육원이 여기 해피홈이라는 보육원이 있어요. 또 이제 어르신 분들은 또 따로 모아가지고 저쪽에 나솔체라고, 나솔체 했더니만은 우리나라에서뿐 아니라 세계에서 제일 잘 지었는데 얼마나 잘 지었는지 아직 한번 봤다 하면 입을 벌렸다 단데 삼 일 걸려요. 근데 그렇게 잘 지었는데 그게 십오 년 정도 지나니까 재개발 구역이라 가지고 또 흘렸어요. 그래서 그 위에 오류동이라는 곳이 있어요. 서울 오류동인데 서울 오류동에는 본부 삼, 본부가 있고 이 인천 오류동은 또 나설치가 있어요. 이게 공교롭게도 같은 오류동이야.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번에 이제 다 한 백억 정도 들여가지고 다 지었어요. 다 지어가지고 이사 며칠 전에 끝났어요. 우리 여기 사무국장님이세요, 이분이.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니, 그 사무국장 소개하려고 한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또 그쪽으로 가버리네. 이게 오류동이라 가지고 자꾸 오류가 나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에, 짓게 되고 그렇게 이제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오류동 우리가 본부 사무실 왔잖아요. 거기가 원래 침례교 총회 본부 자리예요. 침례교 총회 있잖아요. 그 본부 자리인데 여의도로 가면서 그걸 우리가 이제 마련하게 돼가지고 그곳에서 있게 되고 그랬는데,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된 게 우리 정진우 회장님도 권태일을 소개를 못해요. 뭐 구조단이라 그랬다가 사랑밭이라 그랬다가 월드라 그랬다가 칠천이라 그랬다가 헷갈려가지고 소개를 못해요. 그게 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왜냐하면 그 기관들이 다 달라요. 다 다른데 이걸 뭐 처음 보는 입장에서 뭐 가끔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 그걸 어떻게 다 소개하겠어요. 이게 소개야. 그래서 저도 명함을 이렇게 낼 때 이렇게 여러 개를 내면은 헷갈려서 안 돼요. 그냥 한 개만 내요. 이제 요런 정도로 제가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셨는데, 야, 지금 생각을 해보면 정말 얼마나 하나님께서 축복을 많이 해주셨는지, 하나님이 축복을 너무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합니다. 정말 자다가 일어나서 한바탕 웃다가 또 자고, 또 자다가 일어나서 얼마나 감사한지, 또 한바탕 웃다가 또 자고, 얼마나 감사한지, 또 자고 일어나서 한바탕 잠도 못 자요.
아멘.
이렇게 할 수 있던 것이 말씀을 따라가야 되겠다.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가야 되겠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안에서만 따라가지 말고 이 말씀이 현장에 돼요. 현장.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언제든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그게 이미 어, 은혜를 주려고 축복해 주려고 그런지 제가 세일즈맨을 구 년을 했어요. 구 년을 했는데 이 복음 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건 복음의 하나님의 말씀 이걸 들고 나갔다 하면은 어둠의 세력 마귀가 현실이라는 벽이 얼마나 두텁고 현실이라는 벽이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잡아먹으려고 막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기 때문에 이 전도지 하나 들고 나가는 것조차도 초라해져요.
주여.
갑자기 초라해져요.
주여.
갑자기 불쌍해져요. 내가 이 짓하고 있어야 되나 싶어져요.
그 어둠의 세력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환경을 지배하고 막 그렇기 때문에 나가서 전도하라 그래도 전도지 들고 벌벌 떨어요. 가지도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제가 저한테는 구 년 동안 세일즈맨 하면서 다 훈련시킨 거예요.
아멘.
훈련 다 시켜가지고 전철에서도 전도하고 버스에서도 전도하고 뭐 길거리 부평역에서도 막 소리 소리 지르면서 다 듣게끔.
아멘.
지금은 고성방가로 대부분 잡혀가지만 그때는 안 잡아갔어요. 옛날에는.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누구한테 가도 어디 가도 복음을 전하는 데는 어? 거침없어요. 근데 가는 데마다 막 얘기해. 가는 데마다.
아멘.
그러니까 이게 하려니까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지게, 이룰 수 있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대로 이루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 다른 분에게 아니라 기자분들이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 말씀을 기사에다가 써서 살아있는 말씀을 써내는 거예요.
아멘.
다른 거 뭐 했다 뭐 했다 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제 이 말씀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살아있는 말씀을 살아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아멘.
살아서 움직이게끔 해야지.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와, 나도 이렇게 나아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문제가 해결돼야 되겠다.
아멘.
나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해서 체험하는 방법은 오늘 봉독한 말씀대로 믿음 그대로 된다.
아멘.
십 퍼센트만 믿으면 십 퍼센트만 되고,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 되고, 백 퍼센트면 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병원도 가고 기도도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만 해야 되겠습니까? 병원만 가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요.
헷갈리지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저는 적어도 지금까지, 지금까지 저는 적어도 그 믿음대로 됐어요.
아멘.
아멘.
이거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좀 기다려요. 제가 요 얼마 안 됐기 때문이에요. 어깨가 회전근개 파열이라는 게 있어요. 혹시 회전근개 파열 수술하신 분 있어요? 와, 다 수술하셨어요? 병원에 가서 수술하셨어요?
예.
예.
교통사고로.
할렐루야. 잘하셨네. 회전근개 파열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달리기를 하다가 제가 달리기가 뚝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아프더라고요. 근데 아, 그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아파서 이제 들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꼼짝도 못해. 그랬는데 이 병원에 갔더니 네 군데 갔는데 한 군데는 두 군데 두 번 했으니까 다섯 번 진료해서 회전근개가 파열됐대. 파열되면 수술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벌써 알아가지고 머리를 싹 돌려보니까 아멘 함부로 하기 쉽지 않거든. 그런데 파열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군데 가서 다섯 번 다 수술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이전에 은혜 체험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많이 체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거 하나님이 고쳐주셔야 돼요.
아멘.
예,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잖아요.
아멘.
성경에 그렇게 하셨잖아요.
아멘.
죽은 자도 살렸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고 홍해바다도 갈랐는데 하나님 이 어깨가 파열되고 요거 하나만 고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병원비가 이백칠십오만 원, 좀 싸게 준데 이백육십오만 원, 왔다 갔다 교통비 하면 삼백만 원, 하나님 앞에 삼백만 원 딱 드렸어요. 요 관계상 여기에 드렸다니까요.
아멘.
딱 올려놓고 하나님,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그리고 또 낫지도 않았는데 아파서 지금 일부 손을 들지도 못할 정도인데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내가 삼백만 원 헌금 드리고 했으니까 여러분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낫지도 않았는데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일이죠. 아, 그리고 수술 안 받겠다고 그러고 하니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러고 났는데 한 열흘 정도 되니까 이건 날 기분이 안 나고 선포는 해놨고 걱정이 딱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성도들 앞에서 해놨는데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 걱정이 되고 근심이 되고 제일 크게 작용하는 게 내가 굉장히 무지해 보여요. 어리석어 보인단 말이에요. 내 스스로가 사람들 보기에 초라해 보여요. 야, 이거 큰 소리를 쳐놨고 이게 안 되면 좀 큰일 났네. 걱정이 돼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계속 다시 한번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을 계속 위해서 기도하니까 갑자기 나도 모르게 힘이 자꾸 생기는 거야.
아멘.
용기가 생기는 거야. 예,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오늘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막 그래서 기도하니까 힘이 또 막 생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과 동행하고 말씀을 앞세워가고 말씀과 함께 가야지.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는 잘해. 근데 나가면 갑자기 현실 앞에 딱 들어서면 현실의 벽이 너무너무 무섭고 크고 두렵고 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것을 빨리 여러분들이 잘 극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 달 지나고 나니까 싹 깨끗이 나아요.
아멘.
그래서 이 손보다 이 손을 더 많이 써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제는 하나도 아프지 않아요. 약도 안 먹었어요. 뭐 영양제도 안 먹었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오늘 그대로 믿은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말씀을 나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있어요. 예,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도 저 목사님처럼 저렇게 해야지. 저 말씀 내 거야. 저 말씀 내 거야. 예, 제가 복음교회라는데 여기 부천에 가서 설교를 했는데 그 설교할 때 내가 허리가 아팠던 간증이 있어요. 아주 리얼한 간증이 있어요. 그 간증을 했더니 그 설교 듣던 사람이 청년이 아, 저 말씀 내 거야. 저 말씀 내 거야. 내가 가 끝나고 나면 바로 목사님께 안수기도 받아야지. 내 거야. 했던 사람이 그대로 나한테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안수기도 받고 나서 깨끗이 나았어요. 그것이 나아가지고 나아가지고 그 목사님 아들이 허리 수술을 한 달 전에 한 거야. 한 달 전에 해가지고 야, 한 달만 있었으면은 예? 기도 받으면 나았을 텐데 하고 그렇게 후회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현장을 보고 나더니만은 그 아들이 새벽 예배를 안 나와. 장가간 아들이. 그런데 그거 보더니만 바로 새벽 예배 나온 거야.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다 같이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육신 속에, 여러분의 모든 은혜 속에 말씀대로 이 현장이 나의 몸에서, 나의 여건에서, 환경에서, 사업에서, 우리 모든 신문의 기사에서도 역사되게 하옵소서. 다 같이 우리 주여 삼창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놀랍습니다. 이 자리가 주님의 자리가 되며, 이 자리가 권능의 자리가 되며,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 말씀이 내 말씀이구나. 저 말씀이 나를 향하는 것이구나. 저 말씀이 나를 이끄는구나. 말씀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대로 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변함없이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 역사하게 하옵소서.